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제 시즌 곧 오픈이라 꿀덱을 찾아야 돼서 6.5 버전을 하겠습니다. 자, 미리 생각해 놓은 게 타격대 이렐리아 덱인데 인피, 라위, 블루가 근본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장갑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빌드업은 이성 위주로 하면서 이렐리아가 타격대의 고물상이다 보니까 그것들을 잡으면서 가보겠습니다. 자, 지팡이가 나왔고요. 등강체가 조금 애매하죠? 자, 제가 근데 이 방패의 진, 이거 후방 2열에 전투를 시작하는 아군 유닛이 방마저를 얻습니다. 이걸 써봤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방패의 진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다만 문제점이 있어요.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에 따르는 법.
이 타격대 중에 나르가 있는데 나르를 쓰면 사교계가 받아집니다. 사교계의 위치가 만약에 1열이나 2열이면은 그거를 못 받는 급이 돼버리죠. 에코는 고물상이니까 일단 들고 있고요. 자, 초가스도 사이버네틱 효과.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이성이 붙은 게 없습니다. 자, 일단 이즈리얼 두 마리니까 이즈리얼에 에코 빌드업 해주면서, 자, 이거는 그냥 레벨업 하면서 카사딘 한 마리 더 집어 넣을게요. 아니죠? 자, 이것보다는 탈론 집어넣으면서 암살자 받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을 어차피 장갑은 필요하니까 솔라리로 가고요. 자, 생각해보니까 솔라리가 들어가면은 지금 방마저가 증가가 된 상태다 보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약간 메커니즘을 쉴드의 방마저 증가 그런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3, 4열을 놔둬야 되기 때문에 효과도 굉장히 잘 받을 수 있죠.
난 타협하지 않는다.
자, 질리언 들어가면 혁신가 받을 수 있고요. 에코가 또 고물상에다 혁신가로 바뀌었습니다. 자, 혁신가 고물상 암살자 빌드업 가다가 천천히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이성이 없긴 하지만 지금 약한 편은 아니죠. 이 게임이 많이 바뀐 게 없다 보니까 그렇게 어려울 것도 없어요. 좋습니다. 그냥 하이머딩거가 에코로 바뀌었다? 그런 느낌으로 혁신가 빌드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자를 챙기는 것보다는 그냥 렉사이 타격대 잡아주면서 레벨업을 한번 눌러 놓을게요. 여기도 빌드업이 비슷비슷하고요. 설마 여기도 타격대 가나요? 자, 겹치면 삼성을 못 봅니다. 졌네요. 일단 이거 별로 안 좋은 상황이고요. 자, 아이템은 인피, 라위, 블루가 근본템인 것 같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BF, 곡궁, 연운 이 중에서 갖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곡궁밖에 없죠? 자, 문제는 한 마리 넣을 게 없습니다. 자, 넣을 게 없을 때는 시너지를 받고 있는 유닛을 한 마리 더 집어 넣는다. 자, 그렇게 가면 되고요. 와, 벌써 6레벨? 야, 이번 판은 지금 팀웨이 서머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굉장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티어가 조금 높은 편이신 것 같아요.
어? 시비르가 빨리 나왔다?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자, 시비르도 타격대입니다. 시비르가 빨리 나왔으면 시비르를 키우는 것도 좋은 판단인 것 같아요. 이렐리아나 시비르나 아이템은 거의 겹칩니다. 그러니까 둘 다 AD 기반이다 보니까 그냥 인피 라위 만든 다음에 뭐 블루가 나오면은 이렐리아, 블루가 없으면 시비르, 이런 식으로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데요? 약간 타격대는 공템이 많을 때 갈 수 있는 그런 덱인 것 같고요.
피할 수 없구려.
자, 탈론 이성도 그냥 안 붙일게요. 그냥 이거는 시비르에 맞춰서 빌드업 가겠습니다. 공속이 증가를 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AD 개수니까 뭐 구인수, 루난, 인피, 라위, 거학, 죽검 뭐 이런 아이템들이 좋을 것 같아요. 자, 빌드업이 지금은 100% 정답이 아닙니다. 뭐 수십 판, 수백 판 아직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맞춰서 가는 거고요. 11한테 이제 아이템을 먼저 줄 거니까 이제는 팔고 이자를 보겠습니다.
자, 확인 완료했군.
자, 나를 잡아주고요. 사격의 위치가 앞이었구나. 자, 이거는 그냥 혁신가를 빼주겠습니다.
당신을 보호하겠습니다.
혁신가를 빼주면서 그냥 11한테 아이템을 넘겨주고요. 자, 이게 더 셀 것 같아요. 자, 어차피 전부 다 일성이다 보니까 연미복 효과를 받고 있는 레오나가 더 좋았을 것 같고요.
땡땡이 발로 갈까요?
자, 이게 더 세죠? 그러고 보니까 또 혁신가를 제가 1열에 두고 있었습니다. 혁신가도 3열이나 4열에 뺐어야 됐죠.
다음번에는
자, 레벨업 하면서 자르반 들어가면은 마법공학에다 4타격대 받을 수 있고요.
도전이라면 환영이다.
자, 사격의 위치가 하필 1열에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사격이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나르한테 사격계가 들어가다 보니까 나중에 이렐리아를 키울 때 3, 4격의 이렐리아? 그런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조합은 되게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11회가 좀 많아요. 근데 이게 라위가 들어가니까 지금 옆에도 다 묻죠? 그러니까 이게 오니시란 뜻이에요. 인피, 라위, 장갑템 들어가면은 진짜 세단 뜻입니다.
자,
타격대 일단 하나 나왔고요. 자, 타격대를 만약에 못 먹으면은 4타격대 정도만 쓰면서 가는 거고, 이렇게 먹었다면 6타격대까지도 볼만하죠. 자, 일단 타격대는 바이한테 주도록 할게요. 이게 렉사이를 쓰다 보니까 이렇게 바이랑 난동꾼을 많이 쓰고요. 자, 이제 이렐리아 딱 들어가면은 보물상에다가 6타격대 다 받을 수 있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만약에 타격대를 먹지 못했다면은 자르반 정도는 버리고 다른 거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엄청 세요. 일성인데도. 이게 또 반각이 진짜 필수인 게 타격대들이 전부 다 AD 딜이다 보니까 나머지도 다 세져요. 어지간하면 그냥 라위부터 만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장갑 한 개 있으니까 뭐 정의의 손길 이런 것도 괜찮고 BF 먹을 수 있으면 좋고요. 아니면 곡궁 챙겨오면서 뭐 거인의 결의, 구인수, 루난 이런 것도 봐볼까 했는데 뺏겼으니까 조끼 들고 오겠습니다. 제가 또 생각을 해봤는데 방템이 많이 나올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뭐 렉사이, 바이, 자르반, 그리고 나르 이 넷 중에 하나 주면 되겠죠. 근데 딱히 효율이 잘 나올 것 같은 유닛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솔라리로 하나 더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에코한테 이제 모렐로로 처리할 수도 있고요. 어쩌다 보니까 솔라리 처음에 줘버렸는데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죠? 상대방은 드레이븐. 그러니까 이번 시즌은 약간 AD 덱이 진짜 많습니다. 이 정도면은 지금 연승을 좀 탔잖아요. 그래서 그냥 8레벨까지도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딱히 쓸 것도 없고요. 지금 보니까 나르 어차피 사격이 필요 없으니까 카직스 잠깐 써도 될 것 같아요. 드레이븐이 많죠? 거의 만나는 사람들마다 AD입니다. 근데 이게 AD가 많으면은 문제점이 하나가 있어요. AP 같은 경우에는 뽕맛이 진짜 좋은데 AD는 평타밖에 없다 보니까 약간 뽕맛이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자, 이거 7렙으로 안 할게요. 8레벨까지 갑니다.
후련.
자, 아이템 곡궁 지팡이 BF 나왔습니다. 인피 바로 만들어주고요. 자, 이거는 모렐로부터 하나 처리를 하겠습니다. 방금은 뭘 줘도 상관이 없었던 것 같아요. 구인수, 솔라리 2개 다 괜찮았던 것 같고요.
그만 떠들고 행동 좀 보여주시지.
7레벨은 찍고 딱히 넣을 게 없죠. 모렐로는 항상 옳습니다. 자, 이렇게 뭉쳐놔야지 이제 나머지가 딜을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1등은 너무 세네요. 저쪽은 스태틱, 수은. 자, 스태틱이 어쩌면 튕기는 것마다 다 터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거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요. 카직스 페어. 카직스는 근데 버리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이 마법공학 2개는 거의 있으나 없으나 비슷한 것 같아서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나르 빼면서 카사딘 잠시 써주겠습니다. 돌연변이를 받을 수 있네요. 어차피 템이 좀 남으니까 곡궁이랑 조끼를 돌연변이한테 넣어놓고요. 이번에 돌연변이 효과가 사이버네틱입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활용해줄 수 있죠. 여기가 그나마 AP덱. 뭔가 좀 애매해요, 아리가. 지금 아리 보시면 점점 구체가 커지는 거 보이나요? 여기 스킬을 쓸 때마다 점점 범위랑 그런 게 증가를 합니다. 오, 11을 페어.
돈만 받으면 그만둘걸.
자, 여기서 이제 딱 8레벨 찍고 리로 돌릴 때 이렐리아가 이성이 먼저 붙으면은 11한테 있는 아이템 넘겨줄 겁니다. 근데 이번 판은 11가 먼저 붙을 것 같아요. 이쪽은 요들이고요. 요들은 역시나 또 타격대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나르 삼성을 찍기가 어려워요. 이번 시즌도 요들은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이거는 바이를 갖고 오면서, 그러니까 지팡이를 갖고 오면서 그냥 솔라리 한 개 더 그 각을 보겠습니다. 구인수냐 솔라리냐. 자, 일단 이렐리아가 나왔고요. 이러면 카직스, 카사딘 다 버려주면서 6타격대 들어갈 수 있죠. 피관리가 좀 잘 된 편이니까 4스테이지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바이한테 있는 지팡이를 자석 제거기로 빼주고 약간 고민이 되는데 이건 그냥 투솔라리로 갈게요. 이 곡궁 같은 경우에는 벨트만 아니면은 다 쓸 수 있습니다. 스태틱, 루난, 구인수, 거학 다 쓸 수 있어요. 확실히 엄청 세진 것 같아요. 4타격대랑 6타격대랑 약간 느낌이 다르긴 합니다. 이번에 후방전 2단계 공격속도 증가해요, 이번에는. 이것도 좋죠. 근데 이제는 8레벨 가서 어떤 걸 넣는 게 좋을까요?
사고 좀 쳐보실까?
제 생각에는 뭐 딱히 넣을 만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시너지를 봤을 때는 그냥 5원짜리 잘 나오는 거 이성 붙여가지고 집어 넣을게요. 아, 11에도 이성이 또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솔라리 타격대 좋은데요? 하나 찾은 것 같은데? 지금 전부 다 1성인데도 불구하고 셉니다. 이 정도면은 진짜 센 거죠? 나르 이성 붙었고, 이성장만 딱 한 다음에 9레벨 바로 가는 것도 괜찮고요.
오칼라노 마카.
자, 5원짜리 유닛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오리아나는 일단 들고 있어 보겠습니다. 자, 5코 이성을 쓰거나 4코 이성을 쓰고 있거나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뭐 아니면 집행자 한 개 넣어줘도 되고요.
슈기 슈기 슈기.
아! 야, 역시 벨트만 아니면 된다고 하니까 또 벨트가 바로 나왔습니다. 자, 에코 붙이고요.
아니, 그게 뭔데?
탐켄치 같은 거 잠깐 써도 되고요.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자, 이성이 너무 안 붙죠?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바이 나왔고.
어디 두들겨 볼까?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사고 좀 쳐보실까?
자, 이거는 오리아나 버리고 그냥 탐켄치 잠깐만 쓰고 있을게요. 11을 붙었습니다. 자, 이제는 완제템을 만들어줘야 돼서 그냥 지로차 한문을 바이한테 줄게요. 11템은 완제템 나오는 걸로 주겠습니다. 화풍이 떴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거 맞다. 이 솔라리 11르 이거 뜬다. 지금 1등도 엄청 센 편인데 그냥 이겼습니다.
후려쳐줄까?
자, 지금 탐켄치 자리가 비어가지고 요 자리를 하나 찾고 싶은데 조금 애매해요. 만약에 사격의 위치도 좋았으면 더 대박이었습니다. 이거. 자, 더 돌릴게요. 그냥 아르바니성 제리를 잠깐 쓴다?
적을 쓰러뜨려라.
빠른 발에 빠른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탐켄치는 버리겠습니다.
자, 이러고 또 30원 유지해주고 어차피 11을 삼성 못 봐요. 자, 이러면 5원짜리 넣을 거 찾을 김에 바이 삼성까지 같이 보는 걸로 가겠습니다. 이렐리아도 1성이고요. 자, 이거 확실히 지금 11일끼리 붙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기는 거 보면은 인피, 라위의 솔라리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노린 건 아닌데 이걸 또 찾았습니다. 하나.
어디 두들겨 볼까?
제리도 별로 의미 없죠. 그러니까 딜러 5코스트 유닛은 굳이 갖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럴 때 5원짜리 넣을 수 있는 거는 제일 좋은 게 뭐 유미 그런 유닛들, 서포터형 유닛들이 좋아요. 여기 나르 한 마리 남았고요. 튕기는 거 뭔가 없는 것 같은데 다 녹습니다. 야, 이거 나르 한 마리 남았는데 여기 죽었네요. 자, 1등은 진짜 제가 처음부터 잘할 것 같다고 했는데 픽 91 말도 안 되죠.
자, 사건을 완료했군.
자, 11한테 줄 아이템 많습니다. 루난, 수은장식띠, 뭐 피바락이 있었는데 피바락이 뺏겼고요. 자, 이건 루난으로 갈게요. 자, 바이도 지금 잘 나오고 있으니까 그냥 9레벨은 포기하는 걸로 하고요.
이제 놀아볼까?
자, 아니면 남은 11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지금 11가 많은데 조합이 지금 다양해요. 한 명은 저랑 비슷하고요. 한 명은 6 마법공학으로 갔습니다. 실코.
언제든 준비돼 있어.
근데 실코보다는 제이스가 훨씬 나을 것 같죠. 집행자도 받을 수 있으면서 뒤에 깔다 보니까 제이스 공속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제이스로 가는 걸로 할게요. 자, 세요. 지금도 세요. 바이도 잘 나오고 있고요.
어디 두들겨 볼까?
지금 조합 완전히 깔끔합니다. 자, 조금 더 돌릴게요. 이렐리아까지 붙었고요. 자, 이거 만약에 타격대가 나오지 않았으면은 자르반 자리에 세라핀 들어가면은 혁신가에다가 2사격기까지 받을 수 있네요. 자, 상대방은 사격의 11르. 조합이 지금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 11르가 먼저 터졌고요. 근데 방금 진 거는 알리스타한테 떠가지고 진 거 같죠. 자, 그러면 또 배치를 알리스타를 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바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나왔으니까 일단 삼성을 찍긴 찍을 건데 제가 써봤을 때는 그렇게 좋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자, 그래도 고렙 포기하고 그냥 돌릴게요. 사실 여기 고렙 가서 세라핀 집어넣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누가 먼저 죽고 싶나?
자, 이렐리아는 일단 잡아주고요.
마음은 차분하게.
자, 11르도 일단 잡아주겠습니다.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나머지 정리하고요. 이게 하필 또 다 겹쳐가지고 11의 삼성은 절대 못 뽑긴 해요. 이렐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피, 라위, 루난이 근본템이었다?
야, 이거 진짜 다 어디 갔죠 이거? 요때 안 친 것 같은데 7300 딜?
한 건은 완료했고.
자, 계속 돌리겠습니다. 그냥
방어는 바로 나다.
둘 다 바위 안 쓰는 거 확실하고요. 자, 바위 한 마리.
어디 두들겨 볼까?
자, 일단 여기까지 또 돌리고요. 아까 여기 졌었죠? 알리스타 궁 피했습니다. 알리스타 궁 피하니까 그냥 이긴다. 쉴드도 안 까졌어요. 이거는 진짜 무조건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세라핀 일단 잡아주고요. 자, 일단은 바위가 나오긴 나왔습니다. 근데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9레벨은 힘들 것 같아요.
이제 놀아볼까?
자, 조합 완성. 그리고 이번 판은 또 이제 사격의 위치가 1열이다 보니까 굳이 세라핀을 집어넣을 이유도 없고요. 또 만났죠? 자, 바위 한번 보세요. 바위가 궁을 3번까지 써야지 센데 이 3번 쓰기 전에 끝났네요. 자, 이거는 그냥 제이스를 갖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11의 삼성을 진짜 보고 싶었는데 자, 이거는 제가 또 해가지고 한번 뽑아볼게요. 이제는 넘어가겠습니다. 제이스 이성만 찾고 끝내는 걸로. 자, 이거는 그냥 서풍을 때리라고 할게요. 상대방이 서풍이 2개예요. 자, 상대방은 또 9레벨이었죠. 약한 편도 아니었고 연승 처음부터 타고간 곳이었습니다. 자, 어때요? 이거 시즌 오픈하자마자 남들 얼타고 있을 때 하면은 점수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솔라리가 되게 좋다는 거. 그리고 타격대 상징이 없을 때는 자르반을 빼고 오코를 하나 더 넣거나 아니면 사교계를 추가한다.
불을 쳐줄까?
그 개념으로 가면 완벽할 듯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